간장학 중에서도 간암이기 때문에 간단히 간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원발성 간종양은 종류가 한 삼십 가지 되는데, 우리 뭐 이 건강검진하면 발견되는 제일 흔한 게 혈관종입니다만은,
음,
네, 네네.
음,
혈관종을 어, 이 악성 간세포암종이랑 이제 구분을 해줘야 되는 게 중요하고요.
네네.
악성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거의 한 팔십오 퍼센트가 간세포암종입니다. 그래서
음,
음,
이 오늘은 이제 간세포암종 말씀을 간단히 드리면, 여기 보이는 게 암이고요.
네네.
음,
이게 이제 수술해서 떼어낸 건데,
아,
음,
이제 주변이 다 만성 간염, 간경변증 때문에 간이 이렇게 우둘두둘하게 변해 있는
네네.
음.
상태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조직 검사를 하면 이렇게 이쪽이 암, 암 상태이고요.
네. 아, 그렇군요.
되어지는 거고요.
음, 좀 색깔도 좀 안 좋은 거죠.
네네.
우둘두둘, 우둘두둘한 게 본 거죠.
오돌도돌한 게, 음,
이게 말 그대로 간경화, 어, 표준말로는 간경변증이 됩니다.
간경화, 음,
네네. 네.
자, 한국인 간세포암종 환자분들은 원인이 다른 나라랑 달리 명확해요. 그래서 B형 간염 환자분이 한 칠십 퍼센트, C형 간염이 십 퍼센트, 술 많이 드시거나 지방간염이 있는 분들이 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어떤 원인이든 간경변증이 있는 경우가 한 팔, 칠십, 팔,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 이게 치료가 B형 간염은 이제는 B형 간염의 보유자라는 말이 없어졌어요.
네.
그냥 바, 바이러스는 갖고 있는데 나는 냅둬도 돼 라는 말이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음, 캐리어라고 그랬더니 옛날에는, 예, 아, 그렇습니까?
이제는 아예 모든 사람은 치료 대상입니다.
예.
그래서 치료제를 복용하시면,
아,
치료제 나오니까요, 일단.
아, 아 그럼요.
어, 좋은 치료제.
음,
그러니까 좋은 치료제들이 있으니까
네.
음,
치료하시면 돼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음,
아, 많이 다르네.
간암 발생을 막, 막을 수가 있고요.
음,
네네.
C형 간염 바이러스도 어, 한 삼, 사 년 전부터 정말 좋은 치료제가 나왔죠.
아우, 좋은 치료제 나왔죠.
음,
네, 비, 아, 그
엄청나게 좋은 치료제들이.
네.
가격은 비싸지만.
예, 가격은 비싸지만
네,
음, 간염?
예, 치료하면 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치료하면 뭐 간암 발생,
네,
음,
어, 거의 다 막아드릴 수가 있고요.
음,
네네.
그다음에 술에 의한 거는 당연히 금주입니다. 술을 안 먹어야 되고요.
음,
지방간염은 어, 많은 분이 당뇨와 관계되기 때문에 당뇨 관리를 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체중 관리입니다.
음, 잘하고, 체중 감량.
체중
하시면은 간암이 발생하지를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어, 네.
그다음 간경변증이라는 것들은 결국은 이런 것들을 오래 갖고 있을 때 생기는 거니까 일찌감치 이런 것들을 치료해버리면 간경변증은 생기지가 않습니다.
음,
음.
그다음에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음, 예, 아플라톡신.
아, 이거요. 예, 그러니까요.
아플라톡신이, 네, 이 땅콩, 콩류, 견과류, 곡류, 커피빈 등의 아플라톡신이라는
야,
음,
게 아프리카 남, 중국 남부 지역의 습한 지역에서 문제가 되는데, 우리나라도 점점 더워지고 습해지기 때문에 점점 문제가 될 거고요.
어,
음,
이게 이 종양 유전자 변이를 일으켜서 일 급 발암물질이 되고,
음,
음.
우리나라에서도 식품 보관을 잘못하면 문제가 됩니다.
옥수수는 왜 나왔어요, 저기?
옥수수도 이, 이 아프리카에서는 주로 이 옥수수를 아프리카 주민들이 옥수수를 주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보관이 잘못돼가지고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서 아프리카에서도 이 간암 발생이 상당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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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휴, 그렇군요.
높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보라색 물건은 뭐예요?
야.
요게 이제 곰팡이 핀 거고요.
아, 저렇게 생기는군요.
이게 콩에, 콩에 곰, 곰팡이 핀 거죠.
콩에 곰팡이 핀 거.
네네, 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요즘들은 이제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안 그러시겠습니다만 과거에 노래방 같은 데 가면 되게 노래방이 지하이죠.
네.
음.
지하이고 어두컴컴하죠.
네네네.
근데 거기서 서비스로 나오는 이, 이 견, 견과류들이 있습니다.
안주.
예.
<laughs> 안주.
그거 한번 정신 차리고 잘 보세요.
아, 다
네.
예, 가끔, 가끔 이런 거 섞여 있습니다.
곰팡이 그렇구나. 아, 그럼 저도 먹으면 안 되겠네.
아, 크리스 안주.
예, 아니, 그러니까 눈을 크게 뜨고 여기
크게 또 자주 봐요.
예.
곰팡이가 있나 잘
네네.
음,
보시고 잡수시면 됩니다.
아, 야.
예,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건데.
오- 이거 오징어 땅콩
오징어 땅콩요?
얼마, 얼-, 얼마, 얼마, 얼마 전, 얼마,
상품명이 그대로 나왔네. 예?
설마.
아니요. 이게 실제로 동아일보에 나온 겁니다.
어, 예, 네.
예.
보안국이대.
어, 저희들 많이 씁니다, 이런 거.
네, 예, 그래서
음, 일 급
네.
실제로 오징어 땅콩볼에서 일 급 발암물질 아플라톡신 기준 초과 검출, 판매 중단 회수.
발암물질이에요? 음, 아플라톡신이.
이게 지금도 심심찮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건,
보관이 잘못된 땅콩을 갈아서 만든 거죠. 예, 그러니까 그 상품에서 이 아플라톡신이 나오는 거죠.
아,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런 것, 간암을 예방하는, 어, 방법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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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방하고,
일반인은 사실은 B형 간염 백신을 접종하고요. 체중 관리하고 건전한 성생활을 여기 쓴 이유는 뭐냐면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에 전염할 수 있는 루트 중에 하나가 이 성생, 이, 이, 이런 성생활을
음, 오, 음,
그렇죠.
성병으로 되거든요.
성병으로서, 음,
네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렸고, 소량의 음주, 소량의, 아니, 정말 소량의
소량은 이거 확실하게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음주입니다.
한 잔
네,
음,
미만.
네.
금주.
네, 정, 뭐, 이게 이제 술 중에서는 이 폭음이 있고 지속적으로 술을 드시는 타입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음, 네, 음,
근데 사실은 간의 입장으로는 차라리 폭음이 낫지, 이렇게 지속적으로 술을 드시는 게 문제가 됩니다.
음.
네.
그, 네, 뭐 그게 어느 정도 근거가, 예, 통합니다.
옛날에 삼 일 쉬라고 했는데, 지금도 통합니까? 네, 음,
그래서 최소한 술을 마셨으면 최소한 삼 일 이상은 쉬어라.
음,
네.
네, 뭐 조금 드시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아, 근데 청결한 음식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문신, 음,
네네.
문신이나 공용 면도기, 공용 뭐, 이, 특히 면, 면도 요즘은
아, 이거는
공용,
이제 거의 없어졌죠.
이제 거의
거의
네,
없죠.
없어졌죠.
네네.
근데 이게 문신이 그래서 이게 그 합법화를 해야 되는 게 굉장히 필요한데요.
음,
이게 외국은 합법화가 돼 있죠.
아,
그래서 관리가 되는데 이게 관리가 안 된 문신들, 미용실에서 뭐 하고 이런
네네. 음,
음,
거에서 이 기구들이 제대로 소독이 안 되면 이 B형 간염, C형
음,
음, 음,
간염이 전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네네.
만성 간질환 환자는 반드시 육 개월 주기의 정기검진을 반드시 받으셔야 되고, 에, B형이나 C형 간염이 있으면 항바이러스 치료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음, 하고, 음,
오, 네. 네.
아직도 안 하시는 분들
아,
네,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제발 하셔야 됩니다.
네네.
어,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의사분들 중에서 우리나라가 이 B형 간염 이 바이러스 치료제가 과거에 보험 기준이 굉장히
아, 네네.
음,
까다로웠었어요.
네네.
음.
그래서 그거에 트라우마들이 있습니다.
음,
치료해주고 나서 이 삭감되고 하는.
삭감된, <laughs>
근데 그게 한, 대략 한 칠, 팔 년 전부터 다 거의 다 풀렸거든요.
음,
아,
풀렸습니까?
그래서 정말 치료를 하면 되는데도 아직도, 어, 이, 어, 개인 의원에서 옛날에 그 의사 선생님들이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냥 B형 C형 간염을 그냥 지켜봅시다 이러는 경우들이 좀 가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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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조심, 그런
네.
음, 요즘은 거의, 거의 삭감이 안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네네.
예, 치료하시면 됩니다.
되는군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체중 관리하시고 당뇨 관리 반드시 하셔야 되고, 만성간질환 환자는 반드시 금주하시고요.
당뇨하고, 금주, 음,
네네.
그다음에 약 조심하십시오.
<laughs>
약.
약,
이게 약, 모든 약, 모든
약, 약이 무슨 약?
음,
약. 예, 그러니까 모든 약 앞에서 제가
어,
뭐, 양약, 한약, 뭐, 다 망라해서.
말씀드렸죠. 뭐, 저 선생님 저 양약이라는 말 무지하게 싫어합니다.
아, 그래요?
예, 약은 현대, 현대의학의 약이고
<laughs> 요,
네.
약, 약과 한약입니다.
<laughs> 알았습니다.
아, 네네.
조심할게요.
약과
네, 네,
예,
한약 포함한 거죠.
네, 네.
예, 예, 야, 예,
네, 생약.
그다음에 건강표방식품 굉장히
아,
음,
표방제인데 제가 식품이라고 썼습니다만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 네.
원두커피 말고는 지금 뭘 게 없대요.
뭐, 뭐,
네, 없습니다.
<laughs>
<laughs> 예,
다음에 간암 치료는요, 뭐,
네.
예,
에, 간략히 짧게 말씀드리면 모든 암 치료를 하는 데는 병기에 따라서 일 기냐, 이 기냐, 삼 기냐, 사 기냐, 말기냐에 따라서 치료 방침이 결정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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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간암은 그런 병기보다도 더 중요한 거가 간 기능과 간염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음, 음,
그래서 간 기능이 좋으면서 병기가 어떠냐, 아, 이런 경우에 이제 근거가 충분한 베스트 옵션이 있고 근거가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해볼 수 있는 치료 방법들을 저희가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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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대한간암학회와 국립암센터가 공동으로 어, 삼, 사 년에 한 번씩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정리를
음,
네.
해드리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이런 게 나왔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어, 항암 신약들이 나와서 면역 항암제들이 나왔고 검증이 됐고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아직 어, 국가에서 워낙 고가의 약들이가 돼가지고 보험을 안 해주고 있는 면역치료제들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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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전문가를 찾아가면,
네.
음,
어, 비용은 들지만 좋은 치료제를 적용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 가이드라인은 이제 내년도에 새로운, 어, 신판을 지금, 예,
아, 새로. 네네.
음,
아, 기대됩니다.
개정을 시작을 하고
네.
음.
있습니다.
네.
저거는 선생님이 주도로 만드셨다는 걸로 내가 들었는데 맞죠?
네, 그렇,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오.
아고 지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간과 관련 최고 우리
<laughs> 음, 음,
네.
전문가 분께서 오셔서 오늘 정말 유익한 저 협찬 없이 원두커피 혹시 협찬 얘기 있던데 그건 아니죠?
음. 아,
네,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laughs> 네.
전혀 아닙니다.
<laughs> 예,
네.
네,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아, 금방 시간이 됐는데요.
그렇네요. 아, 너무, 너무
네, 시간이, 시간이.
네, 네,
재밌어서 사실은 끊으려다가 말았습니다. 안 끊고 이게.
네, 아유.
중간에 그럼 다음 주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오시기로 하고, 그럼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